그리고 이렇게 그걸 알게 된 건 언제예요?
저희 쌍욕하고 끊어버렸다 그랬잖아요.
예.
얼마나 당황스러워요. 연락을 계속했는데 안 받아요.
내려가고 있는.
아, 연락 끊겼구나. 잠깐만, 얘는 우리 직업도 다 그만두고. 처음에는 우리는 이 상황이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예.
우리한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싶어서 그냥 계속 연락하고, 건축 사무실에도 아, 센터장님이 연락 안 받으신다.
예.
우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랬어요. 계속 연락이 안 되니까 이상하다는 생각이 든 게 시작한 거죠.
예.
그래서 남원시청에 갔어요.
그게 한 10월이에요?
네. 아, 센터장님 연락이 안 되고 막 이런 얘기들을 했어요. 인성학교 차려주신다고 했는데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음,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게 무슨
예.
음, 인성학교
소리냐요. 아니, 센터장님이 그렇게 약속하셨다. 그랬더니 인성학교 이미 200면에 있대요.
있어.
예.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인성학교 권역사업이어서 200면에 인성학교 또 못해요.
그럼 다른 면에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다른 권역, 예, 그럼 몇
권역.
어,
개의 면이나 읍이나 리가
면이 합쳐진 권.
음,
모인 거를 자체적으로 권역으로 묶어요.
권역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튼 여기 200면은
예.
못한다.
여기는 못해.
절대 못하는 거였어요. 이거를 일반인이 알 수가 없어요. 교육부, 농축산식품부, 인성학교 홈페이지 어디를 찾아도 없고요. 어느 조례를 찾아도 없어요. 그러니까 일반인이 알 수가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전화해도
근데 관련 공무원은 알죠.
음,
근데 이것들이 우리 갔을 때 그 얘기를 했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맨 처음부터 얘기를 했어야 된 거야. 우리가 200면 땅을 보고 왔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음.
인성학교 하고
인성학교.
인성학교 하고 싶어요.
싶은데 200면 땅 보고 왔어요. 거기에 건축을 할 수 있나요?
그거 할 수 없어요라고 했어요.
집은 지을 수 있나요? 네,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제대로 된 사람은 그 상황에서 아, 인성학교 하고 싶으세요?
예.
200면은 이미 인성학교가 있어서 인성학교 더 못해요. 라고 얘기를 해줬어야 돼요.
음,
운봉이나 주천면 한번 가보세요.
음,
라고 얘기를 해줬어야 돼요. 근데 나한테 사기꾼 소개시켜줬잖아, 윤 계장이.
그 윤 계장은 그 김 씨랑 아주 절친한 사이예요?
예,
네, 동창이에요.
그쵸.
이미 그 시청 가서 알았을 때는 돌이킬 수가 없이
예,
네, 네, 네,
모든 대출을 다 받아놨고 모든 직업은 다 그만뒀고
계약, 계약도 다 끝났고.
네,
집도 다 사놨고 땅도 사놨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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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저희가 아까 그 농어가 주택 개량 사업으로 해서 대출도 더 많이 내게 했지만 그거를 하려면 자격이 다 농업인이어야 돼요. 그때는 저만 농업인이었거든요. 제가 김포에 땅을 빌려서 농사를 땅 사고 내려가기 전에 조금이라도 계속 농사를 좀 지어보자라고 해서 땅을 빌려서 농사를 짓고 있을 때여서 저만 농업인이었어요.
2년.
근데 나머지는 아니잖아요. 땅을 더 추가로 더 사게 했어요. 뭐 소개비를 받거나 그랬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여튼간에 저희한테 이 땅만 사게 한 게 아니에요. 다른 땅도 더 추가로 사게 했어요. 그래서 아무튼 빚이 더 늘어난 상태죠. 그리고 남원시청에 갔다고 했잖아요. 인성학교 더 못하는데 그 얘기를 그때서야 한 거예요.
예,
그러면서 아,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요? 막 그러면서 그랬더니 다른 공무원들이 슬금슬금 다 오면서 한다는 말이, 아니 근데 그거 그러니까 사기꾼 김씨가 거기 위원장이잖아. 인성학교 위원장이 자기였던 거예요.
인성학교 장.
어,
자기가 하고 있었던 거 인성학교를.
자기가 운영하고 있던 인성학교예요.
학교로 치면 그냥 교장이라고 생각해야죠.
그러니까 자기가 그걸 하고 있으면서 못하는 거를 그럼 자기가 진짜 잘 알잖아요.
속여온 거예요, 그걸.
우리를 그렇게 계속 속여온 거야. 그리고 우리한테 여기 땅을 꼭 4명이 나누고 4명이 집을 지으라고 한 이유를 저희가 이제 4개를 다 그 진영건설에서 계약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예,
공무원이 아닌 것도 알게 되었고 인성학교를 할 수 없게 됐다는 사실도 시청에 가서 알게 됐잖아요.
예,
어떻게라도 피해를 조금이라도 줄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진영건설에 만나달라고 했어요. 안 만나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 아침부터 저녁까지 9시간을 기다려서 만났어요. 밤새도록 기다리고 있을 거니까 제발 오시라고. 계속 연락해서 결국 왔어요. 9시간을 기다려서 만났거든요. 그 처제를. 근데 그때 당시에는 가족 관계인지도 몰랐어요.
음.
그냥 거기에서 일하시는 높은 분이라고만 생각을 했죠. 그래서 저희 사정을 얘기했어요. 저희 울면서 3시간을 울면서 되게 애원했어요. 센터장님이 무엇 때문에 그러신지는 모르겠는데 우리한테 화가 많이 나신 것 같다. 오해가 있으신 것 같다.
예.
근데 여튼 저희가 200 농협에, 그러니까 대출을 하는 그 농협에 문의를 했는데 농협 그 대출 담당 직원이 말리더라고요.
아,
음,
이 가격에 집 지으시면 평생 후회하세요.
평생을 해야
못 짓는다고 하거나 깎아달라고 하거나 하세요.
아, 너무 비싸다.
네,
네,
네.
평당 700만 원이었어요.
700만 원이었어요.
예,
그 정도면은 한옥도 짓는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조립식 컨테이너인데. 한옥 벽돌집 지을 수 있는 가격에 조립식 컨테이너를 짓게 한 거예요.
어, 어,
대출 직원이 엄청 놀라면서 저희 말리더라고요.
음,
네, 이렇게 지으시면 평생 후회하시니까 이거 어떻게 그 대출 서류를 안 받아줬어요.
예,
그래서 진영건설에 연락을 해서 저희 좀 제발 만나달라고. 자기 바쁘다고 안 만나주더라고요. 사무실에도 없다고 막 그러면서.
예,
그래서 저희가 9시간 기다려서 만나게 돼서 저희가 3시간 동안 울면서 애원을 했어요. 저희 대출이 이거 다 안 나올 것 같아서 못 짓는다고. 그 센터장님이 도대체 무슨 오해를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화가 많이 나셨다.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고 저희 뭐 부모님들도 다 난리 났다. 우리 사기 맞은 거 아니냐고 다들 걱정하시고 지금 큰일 났다. 정말 죄송한데 일단 두 채를 먼저 짓고 두 채는 간단하게 컨테이너라도 올려놓고 준공검사를 맡겠다. 돈이 생기는 대로 꼭 집을 짓도록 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나머지 두 명이 대출이 안 나오게 생겼다. 대출이 안 나오면 이거 그 기한 안에 또 해야 된다고 저희한테 굉장히 압박을 많이 했어요.
예,
음,
2016년도 안에 집을 다 지어야 된다고.
음,
예.
엄청 심하게 압박을 해갖고 이게 지금 이런 상황이 아니면 우리가 아예 이걸 못하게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3시간 울고 난 다음에야 그럼 알았다.
음,
계약서 원래 이렇게 해주면 안 되는 건데 특별히 빼주겠다. 두 개는 지어야 된다.
참.
두 개는 뭐 컨테이너라도 갖다 놔서 집이라고 해서 검사를 맡아야 된다. 대신 그거를 몇 번이고 다짐을 받아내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하고, 그리고 집 두 채도 깎아달라고 되게 노력 많이 해서 1억 5천이었던 거 1억 2천? 그렇게 해서 두 채를 먼저 짓게 되었어요.
엄청 많이 떨어.
이제 그렇게 하고 진행을 하는데 간단하게 컨테이너로 이제 두 개, 가운데 두 개는 진영건설을 통해서 짓게 하고 두 개는 이제 다른 데서 지으려고 하는데 이제 그 과정에서도 사실 작은 사기들을 또 여러 번 맞았어요. 이렇게 날림인데 막 하여튼 가격 비싸고 막 이래갖고 진영건설을 빼서 지은 보람도 없게 그
음,
음,
가격이 그 가격인 하여튼 그렇게 되어버렸어요. 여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2017년도 2월이 돼서 제가 빌린 땅, 제가 빌린 집이 계약이 끝나는.
예.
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남원으로 사기를 맞게 되었다는 건 알게 되었지만 어쩔 수 없이 다 직업도 다 그만두고 해서 내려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내려왔지.
2월에 이사를 했어요. 그리고 살게 되는데 집에는 현관문도 없지 전선 다 나와 있어서 저희 샤워하다가 찌릿찌릿 막 해가지고 아, 내가 몸이 되게 안 좋은가 보다.
음, 뭐야?
내가 교통사고 후유증이 되게 심한가 보다 했어요.
맞아, 맞아.
그 다음 달에 전기세가 90만 원이 나온 거예요. 전기가 누전이 돼갖고.
음, 그
그 정도로 날림으로 지어놓은.
아니 그게 더 웃긴 게 한전 직원이 전화해서 우리 혼내요.
검침하러 오신 분들이 당신들 죽을 뻔했다고.
아, 전기 왜 이렇게 많이 쓰시냐고.
왜 이렇게 많이 썼냐.
그래서 아니 그게 무슨 소리냐고. 우리 뭐 불 킨 거 외에는 전기 쓴 것도 없는데. 그랬더니 아, 전기 그렇게 많이 쓰지 마시라고 혼나고 전화 끊은 다음에 직접 나와서 검침하더니 여기 지금 누전되고 있다고.
음, 직접 나와서. 당신들 죽을 뻔했다고.
당신들 다 죽을 뻔했다고.
약간 샤워기를 이렇게 하는데 샤워기에서 전기가 <laughs> 이렇게 오는
음, 찌릿.
예.
느낌.
그 샤워 호스가 그 스테인레스잖아요.
예.
그래서 전기가 오더라고요. 아, 나는 내가 진짜 몸이 진짜 피곤하고 아, 교통사고 후유증이 되게 심한 줄 알았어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아, 이건 많은 일들이.
네. 그래서 저희 되게 그런 상황에서 또 비가 오는데 땅이 비가 오면 저희가 걸을
음, 아, 그거?
음,
수가 없는 거예요. 논이었던 땅이어서.
물이 안 빠져서.
네. 발이 푹푹 빠지고 허벅지까지 빠지는 거예요.
허벅지까지 신발도 잊어먹고.
누가 이렇게 빼줘야지 나올 수가 있을 정도야.
신발은 안 나오고 사람만 나오고.
사람이 이제 살 수가 없는 환경에서 우리는 도대체 여기서 어떻게 살 수 있을까를 그래도 어쩔 수 없잖아요.
음,
이제 사기꾼은 당연히 고소해야 되고 처벌을 받게 해야 되는 건데 우리는 여기서 이제 살게 되었으니까 이제 일을 해결을 하자 해서 여러 가지를 알아보다가 남원시에 소규모 삼터 정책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음, 음,
우리는 집을 4개를 짓긴 했지만 5명이 이사를 왔거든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이게 5가구 이상이면 지원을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써져 있어가지고 우리는 다 단독 세대주 그러니까 5가구는 맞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냐. 여기 좀 우리 땅에 배수관을 좀 놓고 싶은데 남원시청에 문의를 했어요.
문의하고 물이 안 빠지니까
그랬더니 야 무슨 소리야. 니네 거기 이미 소규모 삼터인데?
지하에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무슨 소리야. 이거 소규모 삼터 보니까 본인이 직접 신청하게 돼 있는데 나 신청한 적 없는데?
신청해야
했더니 아니야. 이미 거기 소규모 삼터야. 우리가 확인하러 나올게? 해서 왔어. 뭐 얘기하는데 이미 소규모 삼터고 우리가 오기 이전에 이미 신청을 해서 뭐 공사가 이미 다 끝난 땅이라는 거예요.
음,
우리는 혜택 받은 거 아무것도 없는데.
무슨 공사를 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도면을 나중에 정보공개 청구해서 보고야 알았지만 바로 뒤에가 사기꾼의 집이거든요.
보고 알았지.
예.
자기 집으로 가는 길을 닦았어요.
이 소규모 삼터 뭐 지원 사업 이게 뭔데요?
소규모 삼터 지원은
그러니까 그거를 설명을 해드리자면 남원 사람 포함 5가구,
예. 예.
외지인 4명, 도시민
외지인 도시민 해서 5가구를 모으면 그 땅에 주택을 건설하고 살기 편하도록 관련된 그런 기반 시설들, 뭐 배수공사, 길공사 뭐 이런 거를 해준다라는 거예요.
5가구, 기본 기반시설. 거기에 5천만 원, 다섯 가구면
음.
5가구는
5천만 원,
5천만 원에서 1억
5천만 원, 그 이상은 1억까지.
1억까지.
5천까지.
예.
최근에 1억 5천으로 바꾼 거고 그때는 1억까지.
음. 어, 우리 때는 1억.
하여튼 이 사기꾼은 본래 여기 자기 아내 명의였던 땅을 이렇게 소규모 삼터로 신청해서 나라 돈을 받아서 자기 집으로 가는 길을 넓히고 예쁘게 닦는 자기 자신의 가치, 자산 가치를 높이는 그런 거를 해놓고, 여기 땅이 원래 한 3만 원 정도에 거래되던 땅이에요.
나라 돈으로 이제 넓히고 그 음, 음,
그걸 이제 뻥튀기 해서 우리한테 판 거죠.
음.
인성학교를 시켜준다는 거짓말로. 이거는 저희가 최근에 알게 된 거예요. 정보공개 청구 계속하면서 알게 된 건데, 이게 사기꾼네 집이잖아요. 자기 집 신청해서 여기를 소규모 삼터로 해가지고 지금 공사 대금 이렇게 해서 나라 지원금 받았잖아요. 근데 이걸 완료를 하는데 여기에 다른 사람 또 이사 온 사람인데 이 사람이랑 우리랑 이랑 해갖고 완료를 시키고 자기는 또 빠졌어요. 신청자인 사람이 빠졌어.
신청자도 빠지고
다 엉뚱한 사람. 원래 여기 그리고 다 이름을 넣게, 그러니까 이름만 들어 집을 짓겠다는 사람들의 이름만 있었던 거지 실제로 건축 계약서가 안 들어갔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나중에 알게 되었고, 저희가 소규모 삼터라고 해서 나는 신청한 적이 없는데 정보공개 청구를 하고 그 다음부터 아, 이 사기꾼이 정말 나쁜 놈이었구나. 그리고 우리가 이사를 오면서 저희가 양봉을 소규모로 좀 해요.
음.
벌통을 내려놓자마자 인근의 양봉업자가 3명이나 와서 저희 집 벌통 발로 차면서 누가 여기서
누가 여기서 양봉하라고 했냐.
음.
양봉해도 된다고 그랬냐고 행패를 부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경찰 불렀거든요.
예.
그랬더니 저 멀리에서 그 사기꾼 김씨가 이렇게 도망가더라고요.
사기꾼 김씨가 불러서 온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를 괴롭혀서 이러면 보통의 사람들은 텃세 못 견디고 다시 서울로 돌아오거나 아니면 자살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저희는 지금 버텨서 계속 싸우고 있는 중이고요.
그냥 다시. 음,
여튼 아, 이놈이 진짜 나쁜 놈이구나라는 거를 이제 알게 됐어요. 저희를 이제 직접적으로 해코지를 하기 시작했으니까.
아니, 그건 언젠데 직접적으로 해코지를 시작한 게?
그래서 이사 오자마자
오자마자 양봉 하나
바로 그때부터.
양봉 이사할 때구나.
설치하니까 바로 그냥
네.
네. 그리고 저희 집 뒤로 쓰레기 버리고 막 이런 거.
음,
그리고 집을 네 채를 짓게 한 이유가 그것 때문이에요. 소규모 삼터 때문에 이제 소규모 삼터가 그때는 2년 안에 완공을 해야 되거든요.
예.
집까지 해가지고 다 완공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 기간이 얼마 안 남으니까 기간 안에 이제 완공을 해야 되니까 원래는 거기에 네 명 저희 말고 이제 네 사람이 다른 사람이 뭐 있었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짓지도 않고 그냥 다 어떻게 어디로 갔는지 저희는 모르는데 다 어디로 도망갔더라고요.
이 소규모 삼터가 되게 웃기는 게 세상에 어떤 사람이 자기 땅에 얼굴도 본 적 없는 사람 4명이 와서 평생 집 짓고 공짜로 살겠다는데 그거를 공짜로 자기 땅을 임대해 주는 사람이 있을까요?
다른 사람 직접
그것도 4명이 나와서 산다는데?
임대도 아니고 무료로 사용하게 할 수 있게
음, 평생.
무료 사용 승낙.
무료 사용 승낙서를 써줬더라고요.
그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왜 살게 했죠?
네, 저희도 처음 들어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 소규모 삼터를 어떻게 신청했냐면,
맨 처음 신청할 때.
네.
네,
예, 예.
예.
사기꾼 김씨의 아내의 땅이었잖아요.
예.
그거를 그 진영건설이라는 건설사 있잖아요.
저희
사기꾼 김씨의 친구이자 그 진영건설의 바지 사장으로 명의를 돌렸어요.
음,
그 땅을. 그래서 저희가 볼 때는 나름 돈이 급해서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자기가 귀농귀촌 센터장으로 있고 이것저것 활동을 하고 있는데 자기 땅 자기가 팔아먹으면 모양새가 웃겨 보여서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라고 저희는 추측하고 있어요.
음.
근데 여튼 그 자기 친구 이름으로 돌려놨잖아요.
예.
그런 상태에서 자기 땅도 아닌데 사용 승낙서 써줘 해서 그 사용 승낙서를 가지고 소규모 삼터를 신청한 거예요.
음,
거기 신청자는 저희 생각으로는 뭐 아는 지인이거나 아니면 귀농귀촌 상담 일을 하잖아요.
음,
예.
이 상담하면서 되게 많은 사람들의 개인정보를 알 수가 있어요.
네.
이러면서 얻지 않았을까. 실제로 여기 4명은 연락도 안 되고요. 아무도 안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여기 이 넷 중에 저희 이전에 이름을 넣었다는 이 4명 중에 1명은 여기 말고 운봉에 승지마을이라고 또 하나 소규모 삼터가 있거든요.
음.
거기는 13가구. 거기에도 이름이 들어가 있어요.
음.
이렇게 이중으로 이름이 있는데도 남원시에서는 승인을 내줬어요. 그 승인 담당자는 누구? 윤계장.
음.
네.
그 승인을 일단은 내고 나서 그 다음에 실제로 진짜 사람을 마침 온다는 사람이 있으니까
바꿔치기 한 거죠.
음, 예.
아, 여기다 사람을 꽂아 놔야겠다.
기획부동산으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기획부동산이잖아요.
음,
나눠서 팔아먹은 거예요. 나라 돈 받아서 땅 같이 올리고,
예.
올리고,
아, 여기는 그냥 집 짓는 자리다. 네, 이런 식으로
예.
지금 그런 게 지금 남원에서 유행이거든요, 지금.
해서. 네, 다 속여. 그래서 저희가 귀농귀촌 센터 사람들의 공격을 지금 굉장히 많이 받고 있어요. 그 온갖 무슨 뭐 사이비 종교 아니냐 이런 소문서부터 이런 소문들이 도는 이유가 그 사람들이 우리가 되게 믿겠죠.
예.
우리는 이 소규모 삼터 정책 잘못되었다.
음,
이거는 귀농인을 위한 정책이 아니라
맞아. 귀농인 혜택을 가져가야 되는데.
음,
지금 현재 이미 정착한 사람들이나 현지인들 땅 자기 땅 비싸게 팔아먹기 좋게 만든 정책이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이걸 지금 반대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저희가 지금 공격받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네 개로 무조건 집을 들어와야 된다고 한 게 소규모 삼터 지원 때문이고,
예, 예,
네.
네.
이제 와서 알고 보니
그때는 몰랐지만 나중에.
근데 또 소규모 삼터 지원도 하는 김에 자기가 처제가 사장으로 있는 건물까지 네 채를 또 지을 수 있으니까
건물까지. 음,
네.
이거는 5천만 원도 벌고 1억까지.
예, 더 많이 벌어. 뭐 한참 버는 거죠.
그러니까 그 소규모 삼터 지원 사업으로 1억을 번 거예요? 4천? 4,700?
소규모 삼터로 일단 4,600을 지원받고, 그걸로 이제 기반 공사를 해서 땅값을 올리고,
3만 원 정도에 거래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지들끼리는 업계약서를 썼는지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사기꾼 김씨 아내 이름으로 돼 있었는데 에게 전체를 6천만 원에 판 걸로 돼 있어요.
예.
땅을.
그걸 또 이제 우리한테 2억.
근데 김 저희한테 1억 9,600만 원에 팔았거든요.
음,
땅값도 부풀려서 팔았죠. 저희한테 다 그때 당시에도 답이었거든요.
음,
근데 대지라고 속였고 나눠져 있지 않은 땅을 나눠져 있다고 속여서 팔아서
음,
아, 땅을 1억 9,600만 원에 팔고 그 다음에 진영건설이 네
음.
집 짓게 하고.
거기서 짓게 하고.
채를 짓게 하고 그리고 그 네 채를 지으면서 또 얻은 수익도 굉장할 테고 거기다가 이제 소규모 삼터 지원 사업으로 정부 돈도
음,
네.
받아낼 수 있고 정말 남은 국물 하나까지
그쵸.
네.
네.
다
그리고 저희가 어제 알게 된 사실이 또 있어요.
아,
뭔가요?
저희는 처음 왔을 때 니네 할 줄 아는 거 뭐 있어? 라고 하면서 종이 주길래 그 종이에 뭐 이렇게 칸 쳐져 있고 막 멘토 이렇게 써 있길래 이면지를 재활용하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왜냐면 그 사람은 우리 담당 공무원이지 멘토, 멘티 뭐 이런 게 아니니까요.
예.
그래서 쓰라는 대로 썼고 저희가 쓴 서류는 그게 다예요. 근데 저희가 남원에 내려와서 20회 이상 소규모 삼터로 상담을 받았다면서 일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걸 저희가 이제 남원시에 정보공개 청구를 했거든요.
그 일지는 왜 있는 거예요?
위조해서 남원시에 제출해서 그걸로 돈도 받았대요.
음.
아,
네,
예,
상담료?
상담을 했다.
상담 비를 받았다고
상담비를 받은 거예요.
자기가 상담을 했다.
하더라고요.
어,
그것도 근데 다 위조해가지고,
정말 탈탈 털어먹은 거죠.
너희가 잘 왔다. 너희를 기다리고 있었다.
네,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얘기가 그 얘기였어요.
그 말은 사실이긴 했네요.
네, 네. 그 사람은 정말 우리 같은 애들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이었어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모든 사기극의 전말을 알게 되는 게 언제예요?
음,
2017년 3월이에요. 이제 정확하게 이제 정보공개 청구하고 막 이런 거에서 알게 된 게, 그러고 나서부터 저희가 이제 남원시에 민원을 넣기 시작했어요.
예.
음,
왜냐하면 남원시에서 공무원이 공무원이라고 소개해줘갖고 그 사람을 믿어서 이 사기 사건이 일어났잖아요.
음,
예.
저는 남원시가 이 책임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남원시에 민원을 넣었어요.
예.
그리고 왜 알고 보니까 뭐 그 사람은 공무원이 아니라, 사기꾼 김씨는 공무원이 아니라 일개 사단법인 귀농귀촌협의회의 회장이었대요. 그런 사람을 아무것도 모르는 외지인한테 소개해가지고 공무원처럼 소개해갖고 이거 해준다 저거 해준다 지금 속여갖고 지금 자기 이익 취하고 약속을 지켜야 되는 순간이 되니까 연락을 끊어버린 거잖아요.
네.
왜 이런 자격도 없는 사람 센터장이라는 직함을 주느냐.
맞아. 그것도 앞에 남원시까지 붙여서.
왜냐하면 센터장이라는 직함은 남원시가 준
음.
음,
거거든요.
예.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민원 넣고 항의를 했어요. 남원시의 대답은 이것은 자기네들은 상관없는 일이고, 왜냐하면 우리는 업무 위탁을 했을 뿐이지 우리는 사실 업무 위탁을 했으면 공무사항이잖아요.
자신들은 위탁만 했을 뿐 책임이 없다. 책임져야지.
예.
책임이 없지 않는데 말장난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상관이 없고 정의 문제가 되면 니들끼리 고소고발해.
예.
그런 식으로 답변이 왔어요.
예.
또 민원을 냈죠. 그랬더니 뭐 센터장이라는 이름을 준 거에 대해서 왜 책임이 없냐. 제가 막 이렇게 민원을 냈어요. 또 응답이, 아 그래? 그럼 센터장 직함 몇 월 며칠부로 못 쓰게 해줄게.
못 쓰게.
<laughs> 해서 또 공문이 또 왔단 말이에요.
예.
더 웃기는 게, 그래서 저희는 일이 좀 해결되나 했는데 작년에 이 귀농귀촌 센터를 귀농귀촌 종합지원센터로 더 전문적이게 <laughs> 보이게 하는 이름으로
음, 종합 또 추가해서
예.
바꾸고요. 이제 귀농귀촌 센터 센터장이 아니잖아. 귀농귀촌 종합지원센터의 센터장으로 <laughs> 새롭게 또 직함을 줬어요.
종합지원센터장.
아, 남원시가요?
그것도 예, 그리고 건물도 신축으로 해주고
네. 지정서도 내려주고요. 건물도
건물도 농업기술센터
농업기술센터
농업기술센터 원래 뒤편에 있어서 밖에서는 잘 안 보였거든요.
관공서 안에
이제는 농업기술센터의 옆에 크게 지어줬어요.
어, 어, 더 신식으로 아주
아주 크게.
더 공무원처럼 보이게.
고급지게 해놔. 그것도 관공서 안에 아직도 넣어놓고.
그러니까 저희 때문에 저희가 이제 2017년도부터 계속 싸우고 있잖아요. 저희는 사실 서울 분들한테는 잘 안 알려 있지만 이 전북 방송을 통해서 이 전라도권 내에서는 좀 많이 했고, 귀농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렇게 기사를 검색해서 보거나, 예, 뭐 뉴스에서 한 번쯤은 보셨을 만한 그런 내용이란 말이에요.
음, 음,
그리고 저희는 계속 싸우고 있었고 계속 민원 넣고 해서 막 귀농어 귀촌법도 좀 바뀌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남원시는 저희 때문에 귀농 인구가 줄었어요.
맞아.
음,
확실히 줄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귀농을 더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센터 건물 새로 짓고 센터 직함, 귀농귀촌 센터 하면 욕 먹으니까 귀농귀촌 종합지원센터 다른
음,
종합지원이라고.
걸로 다른 것처럼 느끼게 해서 그렇게 새로 하고 센터장 직함 다시 부여하고, 더 웃기는 거 이게 아까 저희가 시컷 욕했던 이 소규모 삼터 있잖아요.
예.
다섯 가구 모으기 진짜 힘들잖아요. 이제는 본인 포함해서 네 가구 모으면
네.
뇌가고.
돼요. 그래서 여전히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집 땅 앞에 있는 땅 나눠서 팔아먹고 있어요.
음, 음.
그 정부의 돈이 눈먼 돈이라고
네.
네, 맞아요.
생각하고.
네.